특히 만성골수성 백혈병은 그 글리벡이라는 그 표적 항암제가 벌써 개발된 지 한 이삼십 년 됐는데, 만성골수성 백혈병이 대개 옛날에는 완치율이 뭐 골수 이식해도 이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던 병을 요새는 구십 퍼센트를 다 완치를 시키는.
어. 그럼 과거부터 사용했던 항암제와는 어떤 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?
과거에 쓰던 항암제는 세포 독성 항암, 화학요법. 그래서 그냥 번식하는 세포는 무조건 다 죽이는 세포.
전부 다.
예. 그게 머리 빠지고 구토나고 백혈구 이런 거 다 망가지고 그런 와중에 이제 살아나야 되는 건데, 정상세포가. 표적 항암제는 백혈병만 아주 특이적으로 죽이니까 다른 데 부작용도 없고 훨씬 더 효과적이고, 이제, 이제 글리벡 이후에 이제 그거하고 비슷한 그 기전으로 쓰이지만 더 좋은 약들이 지금 많이 나와서 예, 예, 쓰고 있어요.
이제 나와서 쓰, 쓰, 쓰이고.
예.
내가 옛날에 그 기사도 쓴 게 이게 그 추, 출근하는 백혈병 환자들 이
아.
예.
직장에서 다시 일해.
예, 예, 맞아요.
예. 약 먹, 매일 아침 약 먹고.
예, 예, 예.
어. 그 정도로 부작용도 없고 뭐 힘들지도 않으니까.